저도 뭐랄까 이 나눔의 기쁨을 잘 몰랐어요.
저도요. 태국에서 부대 끼고 지낸 지 어언 십 년이 지났다. 좋았다. 나쁜 날보다는 좋은 날이 더 많던 시간이었다. 좋은 곳을 가보고 좋은 음식을 먹고 좋은 음악을 들으며 좋은 사람들을 만났다. 하지만 내가 좋은 일들을 했었던가? 그렇게 멋진 시간을 보내고 있었지만 내가 이런 좋은 것들을 누릴 만한 무엇인가를 했었나? 나쁜 놈도 아니었지만 그닥 좋은 놈도 아니었던 나에게 어느 날 어떤 이상한 아저씨가 슬쩍 다가왔다. 긴 머리를 질끈 동여매고 수염을 기른 범상치 않은 외모. 동네 마트를 안방처럼 휘젓고 다니고 술 진열대 앞에서는 세상에서 가장 심각하고 중대한 고민에 빠지면서 아이들을 위한 자전거를 직접 골라주시는 친절한 모습. 아, 본인 거였구나. 그리고 카메라 앞에서 이런 것들을 감추지 않는 진정한 유튜버 쿤퍼 제이케이님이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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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쿤퍼 제이케이 제이케이입니다. 어, 굉장히 기분 좋은 하루였어요.
오늘 나는 이분이 이끌어주신 덕분에 아주 조금, 아주 조금 좋은 사람이 되었다.
간만에 오랜만에 좋아하는 동생들 만나서 밥도 먹고 커피도 한잔 마시고.
사실 이렇게 열심히 뭔가를 사는 이유는 근처 보육원에 나눔을 하기 위해서이다. 우리 주변 어디에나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은 있지만 스스로의 삶에 너무 집중하는 나머지 그것을 잘 보지는 못한다. 쿤퍼님은 이런 것들을 볼 줄 아는 사람이었다. 그리고 그걸 실천할 줄 아는 사람.
십이월 이십사일이 저희 딸아이 생일이에요. 돌잔치 할 돈을 갖다가 여기가 아닌 다른 곳에 다른 곳에다가 이제 지원을 해줬어요. 첫 번째 그렇게 한 계기는 돌잔치 같은 경우는 보면은 어른들이 모여가지고 어른들이 먹고 마시고, 물론 축하해주는 자리이기도 하지만, 그래가지고 이게 무슨 좀 큰 의미가 있겠나 싶어가지고 시작을 했고, 지난 한 일주일 동안 지지랑 둘이서 장 봐가지고 모은 거거든요. 그러면서 이야기해주고 이거 다 친구들 도와줄 거고 친구들이 먹고 마시고 할 거니까 쓰고, 지지한테도 조금 이제 뭐랄까 인성에도 좀 도움이 되는 것 같고 교육적으로 좀 좋은 것 같고.
그렇게 시작된 우리의 나눔. 모든 나눔 물품은 쿤퍼님이 직접 며칠 동안 준비하셨다. 근데 이분 정말 쇼핑에 진심이다.
아이들이 먹을 과일들은 태국에서 쉽게 먹을 수 있는 바나나, 파파야 따윈 고르지 않는다. 게다가 신선식품의 유통기한을 생각해서 냉동식품들도 적절히 섞어주신다. 오래 보관하는 것과는 별개로 음식의 기쁨을 바로 느낄 수 있는 도시락도 챙기는 세심함. 아이들이 맘껏 타고 놀 자전거를 직접 시승까지 하며 유심히 고르신다. 그 밖에도 태국 문화와 아이들의 취향, 보육원의 상황까지 완벽히 파악해서 고른 어마어마한 물품들. 만약 이민을 간다면 이분이랑 가면 된다. 아니 이걸 어떻게 다 혼자 준비할 수 있는 거지? 그리고 이런 좋은 기운이 있으면 좋은 사람들이 모인다. 쿤퍼님의 이런 선한 영향력은 유튜브라는 매체를 타고 멀리 멀리 뻗어간다. 그렇게 해서 모인 소중한 후원금. 그리고 여기저기에서 한달음에 달려와서 열심히 도와주는 천사 같은 사람들. 이렇게 우린 최고의 크리스마스 선물을 받는다.
Merry Christmas, baby. Reindeer's coming out to play. Santa Claus is packing the presents, making sure you've been behaving okay. Merry Christmas, baby.
이런 나눔을 실천하고 있는 이 기똥찬 가족을 태국에서 만났다.
The snow is laying two feet deep.
행복의 삶을 적극적으로 살고 있는 사람들. 그리고 이런 기쁨을 보고 느끼며 자라날 이 아이의 미래 역시 기대된다.
Now wish upon a falling star, so all your secret dreams can come true.
좋은 일은, 좋은 마음은 이렇게 대대로 전해지고 무럭무럭 자라난다.
There's something that happens when
ค่ะ ซิสเตอร์เป็นตัวแทนของเด็กๆบ้านลอเรนโซนะคะ อยากจะขอบคุณพี่ๆนะคะ ชาวเกาหลีนะคะ ทุกๆคนนะคะที่ได้ร่วมส่วนในการบริจาคสิ่งของต่างๆ มากมายนะคะ ให้เด็กๆกำพร้าในบ้านของเรานะคะ ที่นี่เด็กๆกำพร้าที่นี่เป็นเด็ก ติดเชื้อ เอช ไอ วี จากแม่สู่ลูกนะคะ ก็พวกเราไม่ได้มีโอกาสเอาเด็กๆออกมาร้องเพลงขอบคุณอะไรพี่ๆ แต่ว่าพวกเราขอสวดภาวนาขอพระเจ้าสิ่งศักดิ์สิทธิ์ที่แต่ละคนนับถือนะคะ ได้อวยพรให้พี่ๆทุกคนประสบแต่ความสุขความเจริญนะคะ ในหน้าที่การงานมีสุขภาพสมบูรณ์แข็งแรง แล้วก็ให้มีความสุขในชีวิตของแต่ละคนค่ะ ขอบคุณมากๆค่ะ Thank you very much.
그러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물개님이 크게 내가 살고 있는 삶에서 크게 막 오버해서 내가 뭐를 지출을 하는 것도 아니고, 그런데도 이게 내가 이 나눔을 함으로써 나한테 다가오는 행복이 내가 느껴지는 것이 내 삶을 굉장히 풍요롭게 하는 것 같아요. 도와주는 순간부터 내 마음이 굉장히 풍요롭고 행복해진다는 거는 제가 장담 드릴 수 있습니다.
It's Merry Christmas, baby.